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해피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거 마크 그 이거 수영장 있는 집을 소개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애니메이션도 찍을 거고 그래서 소개를 하는 거고요. 자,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 안부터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그 티비 보는 곳, 이렇게. 그리고 여기는 뭐 식탁? 그리고 우와, 저 그림 예쁘다. 일단 이거는 책꽂이. 오, 그림 되게 예쁘다. 그리고 저런 데가 있나? 일단 여기는 잠시만요. 여기 들어왔고요. 여기는 상자가 있습니다. 아무것도 없었고요. 여기 책꽂이 있고, 그리고 이것도 있고. 네, 그리고 이 층 소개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근데 제가 텍스처 팩을 이거가 조금 예뻐서 이걸로 할 예정일까 생각 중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 그 해수욕장에 보면 그 의자 같은 그런 데 있잖아요. 막 여기에 우산 같은 거 탁 치고 이렇게 쉬는 거 그런 것 같고요. 그런 거인 것 같고, 그 다음 이거는 그 다이빙 하는데, 우후. 아, 이런 집이 근데 실제로 있나? 거의 없나? 거의. 근데 이거는 존재하지 않은 집이야. 어, 근데 존재할 수도 있고. 집이 뭔 존재요, 존재는. 네. 이렇게 해서 마크 수영장 있는 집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